침묵하거나 당신의 말이 침묵보다 더 가치가 있게 하십시오. 자신의 제국을 얻지 못한 사람은 누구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자신을 명령할 수 없는 사람은 자유롭지 않습니다. 많은 단어로 조금 말하지 말고 몇 마디로 많이 말하십시오. 잘하는 것에 만족하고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당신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분노하면 말과 행동을 모두 삼가야 한다. 해질녘의 그림자로 당신의 위대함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가장 오래된 가장 짧은 단어 예와 아니오가 가장 많은 생각이 필요한 단어입니다. 누구도 당신에게 최선이 아닌 것을 말하거나 말하도록 말이나 행동으로 당신을 설득하지 마십시오. 침묵은 의미 없는 말보다 낫습니다. 그들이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든 당신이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십시오. 비난과 칭찬에 똑같이 무관심하십시오. 떠날 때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몸이 강하기보다는 영혼이 강해지는 것을 선택하십시오. 무엇보다도 자신을 존중하십시오. 소금은 가장 순수한 부모인 태양과 바다에서 태어납니다. 숫자가 우주를 지배합니다. 친구는 모든 것을 공유합니다. 남성에게 법이 필요하다면 그들은 더 이상 자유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관습이 거칠지라도 항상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하면 곧 쉽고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분노는 어리석음에서 시작하여 회개로 끝납니다. 말로 정의를 실천하고 어떤 것에 대해서도 무심코 행동하는 습관을 가지지 마십시오. 동료에 대해 나쁘게 말하는 친구를 절대 믿지 마십시오. 당신은 위대한 일을 약속하지 말고 위대한 일을 해야 합니다. 동시에 많은 삶의 길을 걷는 것은 어렵습니다. 권력은 필요에 가까운 이웃입니다. 깨어나자마자 다음 날 할 일을 마련하십시오. 능력과 필요성은 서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시간은 세상의 영혼입니다. 좋은 아들이 되십시오. 형제, 배우자, 부드럽고 좋은 아버지. 구름 위에 그 그림자가 있는 별은 무엇보다도 그 빛이 그들 자신을 존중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그의 말과 침묵으로 현명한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철저히 배운 지혜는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거짓말로 실수를 덮으려고 하지 말고 실수를 바로 잡으십시오. 절제는 열정에 의해 흐려지지 않은 이성을 보존하기 때문에 영혼의 힘입니다. 우려는 우리를 우울증이 아닌 행동으로 이끌어야 합니다. 친구는 더 행복한 삶으로 가는 길을 인내하도록 서로를 돕는 여행의 동반자입니다. 대부분의 남성과 여성은 선천적으로나 본성적으로 부와 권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수단이 부족하지만 모두 지식에서 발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독수리가 될 수 있다면 갈까마귀 중 첫 번째가 되기 위해 노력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열정에 사로잡힌 사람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살인과 고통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은 기쁨과 사랑을 거두지 못할 것입니다. 입법은 이성의 목소리여야 하고 판사는 법의 목소리여야 합니다.